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정도전과 권근은 같은 뭐랄까 정치적인 정, 생, 생애를 생애를 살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노선의 대립은 있었던 거죠. 이 사건의 발, 발달은 태조 사 년인 천삼백구십오 년 시월 조선이 하정사에게 돌-, 돌려보낸 표전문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수도를, 수도를 한양으로 천도한 이듬해였었죠. 이 당시 명나라는 이 표전문에 경박하게 희롱, 경박하게 희롱하고 표면하는 문구가 들어있으면서 문서 작성의 주모자 정도전을 압송하라고 통보를 하게 되, 됩니다. 이 명나라는 동-, 정도전의 요동 공격 가능성을 미리 감지하고 표전 문제로를 빌미로 정도전 압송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 문제가 발생하자 정도전은 자신이 쉰다섯 살의 고령으로 복창과 기-, 각기병을 알고 있으면 압-, 압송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정도전의 불응은 권근에겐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이 권근은 태조 오 년에 저, 정도전을 대신해 사행을 자청하게 됩니다. 그러자 정도전은 이색의 애제자인 권근이 사행을 자청하는 것에 의혹을 품고 파견을 반대하기도 함-, 했습니다. 이 과거에 이색이 명나라의 고려에 대한 보호와 감독을 요청한 바 있었는데 권근에 대한 그와 같은 외세 의존적 외교 정책이 부활하지 않을까 우려를 하-, 한 것입니다. 이 결국 사행 임무를 맡은 권근은 다음해 삼월 사태를 원만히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황제의 융성한 대접까지 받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 권근이 지은 스물네 수의 응제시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응제시란 이 황제가 낸 시제에 따라 시은 시로서 권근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귀국하자 정도전은 곧바로 권근을 탄핵하게 됩니다. 이, 이 근거는 함께 파견된 정청동은 모두 억류된 상태에서 권근만 무사히 귀환했고 귀환 뒤 귀, 황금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아 경근, 권근과 명나라 황제 사이에 모종의 밀약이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황금은 태조가 출국 때 노자로, 노자로 쥐어줬던 것입니다.
정조전에 견제가 있었지만 표절 문제 해결은 권근이 주목받을 수 있는 기회였고 그는 그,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것이, 것이었죠. 권근은 태조 육 년의 시월에 올린 상서에서 표절 문제 해결을 비롯한 여러 공로를 열거하며 원종공신에 추, 추록해둘 것을 요청해서 태조의 승인을 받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태종 집권 후에, 직후에는 좌명공신으로 책봉되어서 태종 집권, 집권기에 전국 안정을 주도하는 인물로 부상을 했었던 거죠. 이 절개를 벌였던 비난을 무릅쓰고 권근을 노렸던 것은 도덕권 평가에 집착한 은둔만의 정치가 발언기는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은둔형 정치가와 참여형 정치가의 역사적 모범은 백이와 이윤이었습니다. 맹자의 평가에 따르면 백이는 섬길 만한 군주가 아니면 섬기지 않고 부릴 만한 백성이 아니면 부리지 않아서 다스려지면 나아가고 어려워지면 물러나는 인물이었습니다. 반면 이윤은 누구, 누구를 섬긴 군주가 아니면 누구를 부린들 백성이 아니겠냐며 할, 겠냐고 하면서 다스려져도 나아가고 어, 어지러워도 나아가는 인물이었습니다. 맹자는 백이는 천하가 맑아지기를 기다리고 이윤은 천하의 무게, 무게를 자임했다고도 평가를 해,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둘 중에서 권근, 권근은 자신의 정치적 행보를, 행보를 이윤과 동일시하면서 조선 조성에 참여한 것을 정당화한 거죠. 이, 하지만 권근이 정치윤리 자체를 부상, 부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권근은 창업할 때와 수성할 때 지켜야 할 정치의 원칙이 다르다는 점을 강조를 하기도 합니다. 창업할 땐 전, 권도를 사용, 저는 따르는 자에겐 상을 주고 따르지 않는 자에겐 벌을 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반면에 수성할 땐 전대 신하들의 절의를 포상해서 후세 신하들을 권면하는 정도를 사용해야 한다, 한다고 했습니다. 이 권근은 한때 정치가의 은둔한 직무유기라고 비판, 비판하며 자신의 조선 축사를 정당화하기도 했지만 태종 즉위 직후에는 정몽주와 길자의 절, 절의를 포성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 했습니다.
수성의 시대가 되었으니 고려에 대한 충성을 지키기 위해 조선을 버린 그들을 조선 정치가의 표상으로 삼자고 제안한 것이었죠. 그 이러한 생각은 정적 정도전을 방음으로 엮어서 재판 끝에 가까스로 집권에 성공, 성공한 태종의 문제의식과도 정확히 부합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태종은 재위 일 년에 건근의 제안에 따라서 자신이 살해한 정몽주에게 영의정 부사를 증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왕조 교체의 갈림길에선 정치가들의 충성과 방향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은 거역할 수 없는 숙명이었던 것입니다. 정몽주와 정도전도 그들 앞에 닥친 숙명을 받아들였고 그들의 선택은 각자의 삶을 비극적인 종언으로 몰고 갔던 것입니다. 반면에 건근은 극단적 선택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도전처럼 조선 건국을 주도하지도 않, 않았던 거죠.
칠백이 권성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대신에 건근은 절의 정신을 수성, 수성시대의 정치적 기술을 제안해서 충성과 반역으로 분열된 역사를 봉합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칠백삼 권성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 건근은 태종시대의 정치적 주역이었고 학문적 성과도 남달라, 남달랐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지식인의 사당의 문무에 종사하지 못했습니다. 형제 중 한 명이 승려였고 건근 자신이 불교에 비판적이지 않았던 점도 문제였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실절이라는 정치적 낙인을 끝내 지우지 못했기 때문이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는 정도전, 정도전과 정몽주, 이 건근, 이 세 사람은 아 제가 정몽주에 대해 특별히 다루지 않은 건 정몽주는 조선이 건국하기 전에 사망했기 때문에 사실상 조선의 조선시대의 인물이라고는 볼 수가 없었던 거죠. 이렇게 하지만 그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오는 그 과도기를 살았던, 그러니까 역경의 시대를 살았고 그 시대를 해결, 해결하고 하고자 했었던 물론 이 정도전과 정몽주도 초, 초창기에는 노선이 같았, 같았, 같았습니다. 이 그러니까 수도권 전철에 비하면 청량리에서 구로까지는 같은 방향으로 방향입니다. 하지만 구로에서 인천과 수원으로 갈라지게 되, 되죠. 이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달랐던 것은 바로 이 노선의 차이였던 것입니다. 아, 물론 이 정도전이 대놓고 뭐 고려가 지도상에서 살아, 사라져야 할 나라라고는 말하지는 않아, 않았겠죠. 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그, 그러한 그러, 새로운 왕조를 건설해야겠다는 다시 다짐이 간절했었음을 했음을 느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건근에 대해서는 뭐 그러니까 정몽주와 가까웠냐 정몽주에 가까웠냐고 굳이 판단을 하, 하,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나름대로의 정치적인 철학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하죠. 좌우지간 이 정도전의 바람대로 고려는 지도, 지도상에서 사라졌지만 물론 조선 왕조 역시 오백 년 뒤에는 이 지도상에서 사라지고 말았던 거죠. 아, 물론 형식상으로 조선이라는 국, 국호를 쓰는 나라가 있긴 합니다. 물론 형식상이죠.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첫 단추부터가 잘못 끼워진 나라냐 아니면은 잘 나가다가 옆차기를 한 나라냐에 대한 이, 이 또한 의견이 다릅니다. 다릅니다. 물론 이 정도전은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정몽주는 조선 건국 후에 줄곧 거의 요즘 말로 치면 거의 그 자손들까지도 국가 유공자로 대접받았다는 점입니다. 아, 앞, 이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반면에 정도전은 그 자손들은, 그 자손들은 조선왕조, 그러니까 십구 세기에 들어서 대원군이 경복궁을 재건하면서 그의 명예를 회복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 조선왕조 내내 역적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었고 있으며 그 후손들도 그 일부는 뭐 백정으로 전락하기도 했, 했고 그렇게 인고의 세월을 살아가게 되었던 거죠. 이런, 이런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역사의 미스테리라고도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럼 이제 건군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아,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또 제삼의 인물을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은 이어집니다. 영상, 영상은 이어집니다.